서울 인근에서 집을 찾으신 분께 정말 추천드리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 부천 고강동이에요. 서울과 정말 초근접거리로요. 서울까지 자차로 한 오 분이면 충분히 가능한 거리에 있습니다. 아무래도 서울권에서는요, 이제 분양가가 높게 책정이 돼 있는 데다가 집 평수 좀 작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보여드린 집이 정말 안성맞춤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고객님들과 좋은 집을 이어드리는 집을 잇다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부천 고강동이에요. 앞서 설명드렸다시피요, 부천 고강동 같은 경우에는요, 서울과 굉장히 근접한 거리에 있어요. 자차로 이용하시게 되면요, 이제 자차 오 분이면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신월 아이씨도 인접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서울권에서 집을 찾으시다가 높은 분양가, 작은 평수 때 실망하셨던 분들께 추천드린 집이에요. 아무래도 서울 대비 굉장히 큰 평수를 자랑합니다. 고강동 같은 경우에도 인프라적으로 정말 훌륭한 게요, 세 개의 트리플 노선의 지하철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아직 개통은 안 됐지만요, 착공이 들어간 고강역과요, 지하철 서해선 원종역, 그리고 칠 호선 까치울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도 가깝기 때문에 다양한 노선의 편리한 교통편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인프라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해요. 집 앞 도보 이, 삼 분 거리에 대형 산책로 공원이 은대미 공원이 위치해 있고요. 재래시장 또한 가깝습니다. 초중고 인접해 있는 학세권 위치에다가요, 주변에 대형 병원, 마트, 공원들이 잘 되어 있어요. 인테리어도 굉장히 중요하실 텐데요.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을 잇다 시작할게요. 자, 그러면 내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현관 바닥 보게 되면요, 자, 고급스러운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체까지 이렇게 타일로 끌어올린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재 하나하나에 신경 썼고요. 자, 일괄 수동 스위치 잘 들어가 있어요. 자, 왼쪽에 보시게 되면요, 상부장 세 칸, 그리고 하부장 세 칸으로요, 수납 공간이 넉넉한 신발장입니다. 바닥은 띄움 시공 처리되어 있고요. 중간에 허리선반 잘 되어 있어서요, 이쪽에다가 이제 자주 쓰시는 물건들 놓고서 사용하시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세 개의 슬라이딩 중문으로요, 단열 효과와 방음 효과가 좋은데요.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열리고 닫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구조로 되어 있는 오 구 타입인데요. 어, 실평수로 치게 되면 스물다섯 평 정도 돼요. 어, 바로 앞에 있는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세 개의 방이 전부 다 떨어져 있는데요. 거실 같은 경우에 큰 개방감을 자랑해요. 집안의 중심을 잘 잡았습니다. 자, 넓은 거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이 많으셔도요, 충분히 수용 가능하고요. 어, 찬찬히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자, 바로 앞쪽에 이제 소파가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소파 같은 경우에는 사 인용 소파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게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사 인용 소파 설치하시면 되시고요. 상부에 보게 되면요, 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대용량으로 잘 들어가 있어요. 자, 다른 각도에서 거실을 공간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자, 제가 서 있는 위치서부터 저 벽 쪽에 있는 곳까지 상당히 거리가 있어요. 그만큼 개방감 있고 넓은 거실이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바로 앞쪽에는 아트월이에요. 이쪽에 티비 자리인데요. 제가 소파 자리에 지금 서 있는데요. 자, 이 정도 길이감이면요, 팔십사 인치 대형 티비가 설치 충분히 가능하고요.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밑에 거실장 놓고 티비 올리셨을 경우에는요, 수납 공간으로 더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거실 한번 살펴봤고요. 자, 이어서 바로 주방 한번 볼 건데요. 자, 바닥은 광폭 장마루로 되어 있어요. 친환경 소재여 가지고요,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활용도가 좋은데요. 자, 주방 공간이에요. 자, 주방은 동선 편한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바로 앞에 있는 아일랜드 식탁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자, 단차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들까지 식사할 수 있는 높이가 잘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냉장고 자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고급스러운 식탁 등이 잘 들어가 있는데 그 뒤로는요, 깔끔한 화이트톤의 상부장과 하부장이 있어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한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삼구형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요. 자, 싱크볼 사이즈 굉장히 넓은데요. 자, 무엇보다도 환풍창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집이랑 틀리게 환풍창이 굉장히 커요. 요리하셨을 때 환기 걱정이 없어요. 자, 냉장고 자리가 한 대밖에 없으셔가지고, 어, 우리 집은 냉장고가 두 대인데 하시는 분들은요, 자, 바로 앞쪽 공간 이용하셔가지고 냉장고 이쪽에 놓으셔도 되시고요. 아니면 이쪽에다가 놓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에도 바로 앞에 공간을요, 활용도 있게 쓰실 수가 있는 게요, 붙박이장이라든지 컴퓨터 같은 거 놓고 이제 이용도 가능해요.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해요. 자, 거실과 주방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 사이즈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자, 넓은 직사각형 타입으로요, 열두 자가 좀 넘어요. 게다가 양창 구조여 가지고요, 통풍이 정말 잘 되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침대에 놓고 별도의 서랍장이 들어가는데요. 자, 이쪽 공간에다가 다른 용도로 책상 같은 거 놓으셔도 되고요. 반대쪽 공간도 이렇게 널찍하게 남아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상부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는데요. 자, 제 뒤쪽으로 공간이 또 있습니다. 자, 나만의 화장대 공간을 둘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딱 되어 있어 가지고요. 어, 우리 주부님들 이쪽에서 이제 화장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안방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 욕실은 정사각형 구조로요, 두 개의 포인트 타일이 들어가 있는데요. 정면에 깔끔한 화이트 톤이랑요, 그 다음에 세면대랑 양변기 잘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젠다이랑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자, 헤드 샤워기가 잘 걸려 있는데요. 바로 앞쪽 공간이 넓기 때문에 샤워도 가능합니다. 자, 안방 한번 살펴봤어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방 한번 살펴볼 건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 세 개의 방이 전부 다 떨어져 있어요. 각각 왼쪽에 하나 있고요. 앞에 하나 있고요. 제 뒤로 안방이 있는데요. 이렇기 때문에 가족 간의 사생활 보호가 잘 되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 들어오게 되면요, 여기는 베란다가 있는 방이에요. 자, 방 사이즈도 큰데요. 자, 바로 앞에 이제 침대 같은 거 밀어 놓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 반대쪽 공간 활용하셔가지고 짐 넣기에도 이제 편리하고요.
베란다도 큼지막하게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자, 창문이 굉장히 큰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수전은 중간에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바로 앞에 두 개가 있어 가지고요. 세탁기 배치도의 자유도가 있습니다. 세탁기 안쪽에다가 넣었을 경우에는요, 제가 서 있는 곳 수납 공간으로도 활용이 가능해요. 자, 두 번째 방 한번 살펴봤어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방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방은 출입구 바로 옆쪽에 있어요. 어, 출입구 바로 옆쪽이다 보니까 사생활 보호가 중요한 성인 자녀분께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자, 방 사이즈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침대 놓고 별도의 책상 놓기에도 안성맞춤으로요, 넓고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전창 또한 굉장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환기랑 채광 걱정이 없고요. 어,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 벽지로 시공이 마무리되어 있어요. 고급 실크 벽지입니다. 자, 방 세 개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내부 한번 살펴봤어요. 자, 이번에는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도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자, 안쪽에 들어가서 살펴보게 되면요, 양쪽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쪽 정말 동선 편하게 샤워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덩치가 크신 분들도 정말 문제가 없을 정도로 넓고 큰 메인 욕실이에요. 게다가 이렇게 두 개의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는 코너 선반이기 때문에 녹이 슬지 않고요. 이쪽에는 자주 쓰시는 목욕용품, 세안용품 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할 것 같아요. 자, 헤드 샤워기 잘 걸려 있는 데다가요. 자, 이쪽에 젠다이가 되어 있어서요. 수납 공간은 넉넉하고요. 거울로 된 수납장도 굉장히 큽니다. 자, 왼쪽에 세면대랑 양변기 잘 들어가 있는데요. 자, 양쪽 폭 굉장히 넓은 거 볼 수가 있어요. 활용도 있는 메인 욕실을 봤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내부 모습 한번 살펴봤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부천 고강동에 위치한 신축 쓰리룸 빌라 세대로요. 오 구 타입입니다. 실평수 스물다섯 평 가까이 되는데요. 거실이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고요. 구조적으로도 세 개 방이 정말 잘 떨어져 있어서요. 가족 간의 사생활 보장받을 수가 있어요. 부천 고강동이 정말 앞으로 어, 개발 호재가 많아가지고요. 집값 상승과 미래가치가 높은 위치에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지역은요, 부천 고강동에서 비행기 소음이 전혀 없는 곳이에요. 그래서 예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적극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대형 산책로 공원인 은대미 공원이 도보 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산책 좋아하시는 분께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내부 모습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오늘 보여드린 집 삼억 초반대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픈한 지 일주일도 안 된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으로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저희 집을 잇다로 편하게 문의주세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